어딨어? 레이더 끄고. 이게 아닌데. 그냥 끄고. 그렇지. 오케이 오케이. 좋아 좋아. 자, 전 이러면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죠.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. 자, 개모비 개모비. 와, 쫄리나. 쫄리면 오케이 한번 적어볼까? 한번 적어볼까? 어이. <laughs> 와, 쫄리면 아까 팍팍 해볼까? 마 보자. 아, 잡히면 뒤진대. 어이. 아, 이 새끼 것들. 잡히면 뒤진대. 대가리 보인다. 어이, 이거 보인다 여기. 아니겠지. 보인다. 형님이 모든 거 다 알고 있어. 이 씨발 모질이 새끼들. 빠 씨발. 그래도 와 이리 없노? 야, 이런 기분이구나. 마 여기 있나? 우리 애기들 여기 있나? 요 숨은 게 병신이겠지. <laughs> 아, 어디 한번 잡아볼까? 우리 아기들 다 이 층에 있겠지. 아, 씨발. 어? 아이고, 대가리 보인다 이 새끼야. 대가리 보여. 어이. 한 명 잡았대. 전 분명 레이더 껐습니다. 저는 지금. 근데 지금 보이는 거고요. 엄폐해야지 안 보입니다. 엄폐. 네. 새끼들아. 나 지금 일 층 다. 와, 쫄리나. 와, 쫄리나. 일로와 이 개새끼. 일로와. 일로와.
와. 다 보, 다 보인다. 형님 다 알 수 있어. 쫄린다. 오케이, 한 번씩 해봅시다. 쫄린다, 쫄린다. 오케이, 오케이, 좋아, 좋아. 뭐야, 저 경찰. 야, 너는 경찰 좀 처리해줘. <laughs> 넌 내 뒤에 있는 놈 경찰, 경찰. 야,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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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경찰 좀 처리해달라고. 경찰 좀 처리해달라고. 너 경찰 좀 처리해달라고. 아니, 왜 이렇게 말도 안 들어. 경찰 좀 처리해달라고. 경찰, 경찰, 경찰 처리해달라고 했습니다. 경찰 처리해달라고 했습니다. 경찰 처리해 주십시오. 다 보인다. 어이, 다 보인다고. 이 망할 놈의 새끼들. 다 일 층 보면은, 와, 쫄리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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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리냐고. 어이, 이 미친 새끼들. 일로와. 어? 어쭈, 어쭈. 어, 야, 왜 찡겼어, 이거. 일로와. 뭐. 우와! 다 잡았네.